3월 11일입니다. 2025년. 어제 3월 10일은 원주 캠퍼스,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에서 강의를 하고 왔습니다. 강의 첫날이라고 하시면은 보통 그냥 오리엔테이션만 하고 끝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요새는 안 그렇습니다. 요새는 첫 번째부터 강의를 합니다. 특히 이제 저 같은 시간 강사 같은 경우 일주일에 한 번 가는, 한 주 빠지면은 시간이 확 늘어지죠. 그래서 경찰행정학 같은 경우는 풀로 꽉 채우고 한 2시간 한 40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다 한 거죠. 3시간이니. 아니, 그렇죠. 3시간이니까. 약간, 그리고 사회학개론 같은 경우도 할 건 다 했습니다. 약간 거기 캠퍼스가 산 속에 있어갖고, 산 위에 있어서 난방이 안 되면 추워갖고, 지금 약간 제가 코가 그런 것도, 사실 교양 과목 부분은 그런 일종의 좀 홀대를 받죠. <laughs> 어쨌든 그래도 그러니까 오랜만에 강의를 그래도 한 5시간, 6시간 해야 될까 5시간 하니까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고 모친 집에 가서 밥 먹고 그냥 골아떨어져서 자는데, 자서 이제 좀 전에 더 잘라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안타까운 소식이 있고 또 이해 못할 뉴스가 하나, 그리고 또 꼭 비판해야 될 뉴스 하나 있어갖고 휘성 씨가 돌아가신 채 발견된 것 같습니다. 가수 휘성 씨는 많이 아시는 젊은 거가 82년생입니다. 43살. 43살이면 젊은 나이죠. 요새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정도의 가창력을 가진 가수는 많지 않죠. 옛날 생각이 좀 나서 휘성 씨 하니까 그런 생각이 나갖고 문득, 왜냐하면 제가 프로파일러 처음 채용되고 그때 뭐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된 사람, 휘성 씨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들었습니다. 사실 그때면 아마도 20대 초반이었겠죠. 20년 전이니까. 그때도 사실 휘성 씨가 상당히 많이 심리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저도 전해 들었는데, 뭐 물론 그때는 이제 알려지지 않은 때였죠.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들, 그 휘성 씨를 어떻게 어떻게 전문적으로 알게 된 사람들로부터 당연히 환자의 신원에 대한 구분이니까 그냥 걱정스러운. 근데 그 뒤로 이제 활동도 잘하고 군대도 잘 갔다 오고 활동도 잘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좀 찜한 부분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20대 초중반쯤에 그런 힘든 어떤 상황에 있던 사람들이 계기적으로 이 인생의 어떤 과정 속에서 극복하는데 다른 사람보다 좀 더 힘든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뭐 커트 코베인 증후군 같은 얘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활동적으로 아티스트 활동적으로 쉬다가 컴백하고 뭐 이런 것들 많은 인기를 누린 연예인 혹은 엔터테이너들은, 아티스트, 엔터테이너들은 어떤 타의에 의해서 아니면은 뭔가 어떤 이유 때문에 쉬게 되면서 대중으로부터 사라지게 되면서부터 완전히 사라질 것 같다는 두려움, 그 두려움이 유지되다가 복귀 혹은 계기적으로 급격한 어떤 전환점에서 상당히 심리적인 굴곡을 많이 겪습니다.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커트 코베인 증후군에 포괄적으로 얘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연예 소속사, 기획사 이런 데에서 심리 전문가들을 꼭 채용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면은 이런 업계에서 좀 자문이든가 언제든지 비밀을 지키면서 심리적으로 상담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꼭 필요하다는 이유가 그겁니다. 굉장히 예민하고 굉장히 외부 자극에 취약한 분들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대단히 뭐 어떤 그 하드락이라든가 아니면 굉장히 거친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굉장히 아티스트나 엔터테이너는 감수성이 예민합니다. 물론 일반 사람도 그렇지만 특히 이런 감정을 폭발적으로 표현하는 분들은 어떤 감정의 그 변화가 있는 그런 단계에서 굉장히 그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휘성 씨 같은 경우는 약물 관련된 부분이 있었고, 실제로 그 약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그 처벌도 받은 부분이어서 제가 예전에 그 20대 초반에 그때 그것을 듣고 그냥 뭐 잊고 지냈는데 얼마 전에 휘성 씨가 프로포폴 관련된 부분에서 결국 그 계기를 극복 못했나? 좀 많이 걱정을 했고, 그런데 이제 들리는 얘기는 계속 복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근데 사실은 복귀를 노력하고 복귀하는 시점이 정해져 있고 그게 D-30, 29, 28 이렇게 하면은 긴장감, 그 긴장감을 풀기 위해서 감정이 그래서 굉장히 활동도 많이 하고 그런 것처럼. 근데 그거는 좀 더 위험한 신호였을 겁니다. 근데 그 위험한 신호를 체크해 줄 수 있는 가족들은 모르죠. 주변에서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리 전문가들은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집중적인 케어가 필요한데, 그래서 복귀 전 이게 사실 위험하다는 것을 커트 코베인 증후군이 연구되고 그런 사례가 많이 나타나면서 이런 연예기획사의 케어, 심리 케어 전문가들이 고용되고 했는데 안타까운 부분이 그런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놀라실 겁니다. 아니, 복귀가 얼마 남지 않았고 3월 15일 날, 그리고 자기가 SNS에 팬들한테 만나요라고 하고 다 준비 다 돼 있습니다. 다이어트 막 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한테 좋은 모습. 그 자체가 사실은 위험 신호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특별한 어떤 계기적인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 특히 약물에 의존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감정의 진폭이 큽니다.
아까 희성 씨 그 얘기를 듣고 옛날 20년, 20몇 년, 20년, 10몇 년 전? 20년 전이죠. 그때 얘기도 듣고, 그때 얘기는 알고 있었고, 근데 뭐 입을 꼭 다물고 있다가 얼마 전에 그 프로포폴 문제가 터졌을 때, 아, 심히 걱정된다라고 제가 방송도 했을 겁니다. 사실은 그때가 걱정이 되는 게 아니었죠. 그 말 속에는 그 뒤에 이 사람이 어쨌든 복귀를 할 거고 그 시점이 사실 위험하다는 거를 연예계 전문가들이라든가 연예계에 종사하시는 그 기획사라든가 이런 그 연예인이라든가 엔터테이너들을 관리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좀 명확히 인지하셨어야 되는데 아까운 인재, 아까운 분 하나를 또 놓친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마음이 많이 좀 그렇습니다. 좀 그래요. 조금만 주변에서 케어를 해줬으면 그렇지 않았을 텐데 뭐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외부 침입이라든가 타살의 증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뭐 약물 과다 복용이건 그게 의도성을 갖건 아니건 간에 포괄적인 커트 코베인 증후군으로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사실은 이런 미리연에 방지할 수 있었는데 예방할 수 있었고 더 많은 좋은 음악 활동을 할 수 있었는데 더 오랫동안 그리고 삶도 즐길 수 있었는데 안타깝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 사건은 좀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같은 사건에 두 가지 기사가 났습니다. 이건 이제 희성 씨 사건은 예, 희성 씨 다 이거 말고 다른 일가족 변사 사건이라고 보겠죠. 같은 사건입니다. 근데 두 가지입니다. 경향신문과 세계일보. 사실 세계일보 같은 세계일보와 결을 같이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밤 22시 1분쯤에 뭐라고 나왔냐면은 수원서 자영업자 숨진 채 발견돼 라고 나왔습니다.
그 전에 그 휘성 씨가 이데일리의 보도인데, 휘성 씨에 대한 악플로 고생했다 이런 얘기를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사실은 언론이 본질적인 문제에 대한 접근을 하지 않는 그런 기사들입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어떤 연예인이라든가 유명인이 사망한 후에 김새론 씨처럼, 고 김새론 씨처럼 생전에 악플로 많이 고통을 받았고 그래서 뭐 이렇게 딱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기사는 언론이 쓸 수 있죠. 근데 이런 기사 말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커트 코베인 증후군이라든가 아니면 사이버 레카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더 구조적이고 좀 더 포괄적으로 깊이 좀 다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언론이 너무 자극적이고 현상만 쫓고 있는 그런 부분들, 특히 이런 몇몇 언론들이 더 심하죠. 어쨌든 그 부분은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아까 수원 사건으로 돌아와서 이런 기사입니다. 수원서 자영업자 숨진 채 발견돼 가족 살해 후 투신 가능성. 이렇게 어제 3월 10일자 22시 01분에 났습니다. 이게 대부분 고즈음에 난 기사입니다. 수원 중부경찰서가 어제 오전 11시쯤에 장안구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40대 남성이 숨져 있는 걸 발견했다. 그리고 그런데 어쨌든 옮겼는데 숨졌다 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건 다 오보입니다. 어쨌든 이 기사를 말하면서 미리, 미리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아무런 연결해서 경찰은 A씨 집 내부를 수색한 결과 안방에서 그의 아내 40대 그리고 중학생 큰아들, 초등학생 딸 작은 시를 발견했다. 이 세 사람이 방 안에서 각각 쓰러진 상태였다 라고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외상도 없었지만 자살 정황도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 얘기 속에는 아까 그 투신한 사람, 뭐 이게 저기 떨어져 죽은 사람을 뭐 투신했다고 표현하는 거는 뒤에 나온 얘기가 연결됩니다.
CCTV로 영상 분석을 통해 집을 나온 뒤 아파트의 최상층인 25층으로 올라가 창밖으로 뛰어내린 것으로 보고 있다. 이게 CCTV를 확인했다는 거예요. 경찰이 살해 후 자살했을 가능성으로서 부검을 통해 면밀한 수사를 할 수 있을 것을 얘기를 하고 유서 등이 발견되지 않았다. 포렌식 작업을 하고 있다. 라고 자영업자고 그 남편은 안에 있던 아내분은 전업주부였다. 이런 부분들을 쭉 했습니다. 세계일보의 이 기사는 완전히 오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2025년 3월 10일 어제 11시 35분, 1시간 30분 뒤에 보도된 경향신문의 보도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경찰 수원 일가족 사망사건 초동수사 미흡 숨기려 했나? 시신 발견 시점 허위 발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세계일보가 받아쓰고 많은 언론이 썼을 때의 사건은 말 그대로 11시에 발견했고 그 발견한 뒤에 바로 수사가 돼서 CCTV 확인해서 지문 확인해 갖고 바로 그 안에 있는 그 죽은 사람의 그 가족을 이 죽은 것을 확인했다는 것으로 이해되죠, 여러분. 세계일보의 기사를 제가 읽어봤을 때. 그런데 실제로 이 사건은 그런 사건이 아니라 사실은 이 사건은 처음 발견한 때는 오전 4시 30분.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시점이 말하자면은 그 세계일보에는 10일 날 오전 11시에 발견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것은 잘못된 거죠. 사실은 9일 날 그 전날 오전 4시 30분에 아파트 단지에서 화단에, 그러니까 저 밑에 단지 내에서 사망한 상태를 주민이 발견한 겁니다. 그런데 발견하고 바로 시신을 통해서 지문을 통해서 신원을 확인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진행되어 있지 않다가 그로부터 3시간 25분 뒤인 오전 7시 55분에 신원을 확인해서 이 사람 어디 사는지 알잖아요? 아파트의 거주민인 걸 확인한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그래서 찾아갔는데 문이 잠겨 있자 초인종 누르고 대답이 없고 그러자 그냥 온 겁니다. 주변에 있는 이웃한테 그 집은 그냥 놀러 가는 집이에요. 주말마다. 그리고 출입국 사실을 확인해갖고 출국 사실이 없어갖고 그냥 그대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10일 날 문을 열고 들어가서 발견을 이 세 나머지 가족이 죽은 거를 확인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9일 날 오전 4시, 그러니까 새벽에 그 40대 남성이 단지에서 죽은 걸 발견을 했고, 그리고 신원 확인은 3시간 뒤였고, 집에 가서 확인을 했는데 초인종 눌렀는데도 없어가 그냥 와서 확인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하루 뒤에 그 집에 다시 가서 문을 열고, 근데 그거는 이제 다른 가족들, 전혀 다른 가족들을 통해 문을 열었겠죠. 그래서 하루 뒤에 나머지 3명의 시신을 발견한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9일하고 11일 사이에 벌어진 일인 거죠. 9일하고 10일 사이에. 오늘이 지금이 11일이니까. 그런데 경찰 이놈들은, 수원중부경찰서 이놈들은 아예 그 40대 남성이 9일 날 새벽에 발견됐다고 하는 것을 완전히 얘기하지 않고 어제, 즉 말하자면은 3명의 가족이 발견된 이후의 시간에 발견됐다고 그냥 뭉친 거죠. 얼버무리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언론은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시신을 발견하고 바로 가족 확인해 보니까 3명이 죽어 있어 이렇게 처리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경찰한테 왜 그렇게 했냐고 했더니 아, 인사이동 과정에서 사건 내용을 전달했는데 오류가 있었다라고 사과하니까 이게 완전히 세계일보 같은 데 다른 데에서 처음에 발표한 건 다 거짓이었던 거죠. 근데 이게 왜 그랬을까? 첫 번째 부분은 9일날 새벽 4시 30분에 40대 남성의 시신을 발견해갖고 사실 그때 죽어 있었던 거죠. 25층이니까. 그래서 병원을 옮겨서 사실은 신원은 금방 확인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CSI라든가 아니면 그 애들이 와서 지문만 찍으면 금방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면 신분증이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신분증 없다고 쳐도. 근데 그것을 3시간 지난 뒤에 했다는 것은 실제로는 과학수사팀이라든가 아니면 걔네들이 오지 않았고 신원 확인을 안 했다는 거죠. 근데 이상한 게 왜 신원 확인을 안 하죠? 이게 그럼 뭐 이제 딱 봤을 때 뭐 투신했겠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죠. 그건 본인들의 잘못된 판단일 수도 있어요. 살인사건일 수도 있고 밀어서 던져서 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변사인데 살인일 수도 있고 자살일 수도 있고 사고사일 수 있다고 하면은 즉시 수사 인력이 동원돼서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3시간 뒤에 신원 확인하고 그리고 3시간 뒤에도 신원 확인한 뒤에 집에 가서 초인종 눌러보고 없으니까 여기 없지? 주변 사람들한테 왜 여기 거기 뭐 이것도 거짓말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그 확인 안 하고 나중에 어떤 주민이 거기 그냥 여행 많이 가는데 사나요. 그래서 그것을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냥 누가 그냥 자살했겠지라고 생각하고 수사를 안 하고 있다가 그리고 가족한테 연락을 하니까 그 가족이 사실은 그 집에 가서 하루 뒤죠. 하루 뒤에 연락이 돼갖고 하루 뒤에 전혀 다른 가족이 문을 열고 문을 따고 들어가 보니까 3명이 죽어있네? 라고 신고를 해갖고 그제서야 불이야 불이야? 3명의 신원을 확인하고 거기 확인하고 이게 하루가 걸린 거죠. 하루도 뭡니까? 11시니까 하루 24시간, 28시간 30시간이 넘게 걸린 거죠. 뭐 이따위가 있습니까? 수원중부경찰서에 어떤 놈들이 이거를 이따위로 이 변사사건 처리를 했는지 어떤 놈인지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인사처리이기 때문에 그 인사처리라는 얘기는 그래서 CSI라든가 아니면 강력팀, 형사팀 출동이나 이런 게 다 그럼 인사이동 과정은 살인사건이 안 일어납니까? 뭐 이런 개판이 어디 있습니까? 수원중부경찰서 어떤 놈인지 당연히 이 따위로 초동 조치, 즉 4시 반에 신고받고 출동해서 그 112 신고 가서 그 확인하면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왜 변사사건 처리 지침에 의해서 수사가 진행이 안 됐고 신원이 늦었고 그리고 그 가족에 대한 시신 발견이 하루 뒤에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걸 확인을 하고 징계를 처리하고 그렇게 했으면은 실제로 솔직하게 이렇게 늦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경찰에는 언론에는 완전히 거짓으로 마치 10일 날 어제 다 발견한 것처럼 이건 국민을 속이는 거잖아요. 아니 이런 나쁜 놈들이 있나. 이거는 사실 용서하면 안 됩니다. 물론 이게 뭐 크게 어떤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니까 별거 아닙니다. 이게 실제로 만약에 진짜 살인사건인데 대충 처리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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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증거를 조작하거나 아니면은 마치 열심히 수사한 것처럼 해서 감추고, 이게 너무 너무 엉망입니다. 이게 경찰이 너무 수원중부경찰서의 이놈들이 너무 국민을 우습게 보는 것 같습니다. 요새 인사처리라고 그래도 인사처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인사철은 살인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인사철은 이런 사고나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더더군다나 게으르게 하고 사건 처리가 규정에 맞지 않게 됐다. 그러면은 인력의 문제 아니면 여러 가지 인사 이동의 과정의 문제라고 솔직히 얘기하고 늦었다고 얘기를 하든가.
솔직하지도 않아. 그러면 수원중부경찰서 놈들이 수사했던 거, 이거를 어떻게 믿냐 이 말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이것은 하루 지나서 이게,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자들이 가보니까 시신 발견은 어제 됐는데요? 왜 발표가? 그리고 거기 사람이 죽어 있었나요? 아닌데? 이걸 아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이런 등신들이 있나 지금. 이게 진짜 너무 한심하다는 거예요. 경찰 이 수원중부경찰서 놈들이. 이걸 이렇게 거짓말을, 참, 이게 수사기록 이거를 공개하라고 하는 것은 이거를 이렇게 감추니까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국가기관이 신뢰 못 받는 이유가 뭡니까? 튼 엉망입니다. 엉망진창입니다. 아주 실망이고 관련자들은 엄중하게 거짓말을 했고 아니면 그 변사사건 처리를 규정대로 안 한 전체 인원들을 싹 다 명명백백히 과정을 밝혀서 엄중히 징계, 감사, 징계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건 경기 남부청 애들이 해야 되는데 이 새끼들도 믿을 수가 없으니 이거 참 걱정입니다. 이런 일이 있나 진짜.